오늘은 세 가지 성격을 가진 노인들이 돈이 많아도 복을 누리기 어려운 이유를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노인들이 이 사실을 일찍 깨닫지 못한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것은 지혜의 흐름입니다. 우리는 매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쇼펜하우어는 돈은 훌륭한 병사이다. 돈이 있으면 사람은 100배의 용기를 갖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돈은 여전히 필수적입니다. 노인에게 돈이 있다는 것은 안정감을 의미합니다. 자녀들이 성공하지 못했거나 자신을 많이 돌보지 않더라도 스스로 자존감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과 노인의 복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지만 노인이 돈의 주인이 되지 못하면 결국 복을 잃게 됩니다. 성격은 운명을 좌우합니다. 노인이 다음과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다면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복을 누리기 어렵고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첫째, 마음이 너무 여린 노인. 자녀의 요청에 항상 맞춰주는 노인입니다. 한 오래된 노래 가사에는 당신은 항상 너무 마음이 약해 홀로 눈물을 흘리며 밤을 지새웠다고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 너무 깊이 빠져 자신의 균형을 잃으면 상대의 감정에 휘둘리게 됩니다. 부모의 자녀에 대한 사랑도 끝없이 솟아나는 샘물과 같지만 때로는 그 사랑을 조절하고 스스로 해결하도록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이가 들수록 무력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노인들은 자녀에게 지나치게 의지하는 것이 해롭다는 것을 이해하지만 자녀가 어려움에 처해 도움을 요청하면 선뜻 손을 내미는 것을 멈추지 못합니다. 이러한 감정으로 인해 노인은 무한히 희생하고 자신의 재산을 자녀를 위해 사용하며 심지어 집을 사기 위해 돈을 다 쓰기도 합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특정 자녀에게만 돈을 주고 다른 자녀에게는 덜 주는 경우 가족 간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노인은 금전적 지원이 끊기고 이중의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네티즌 지멍정은 부모가 모든 재산을 아들에게 준다면 나는 부모를 부양하겠지만 기본적인 생계만 제공할 뿐 다른 것은 아들의 몫이라고 말했습니다. 부모가 재산을 관리하지 못하면 자녀의 자애를 기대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 자녀가 성장하면 부모도 거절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타고르는 새의 날개에 금이 묻으면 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돈을 주는 것은 날개를 금으로 묶는 것과 같으며 부모도 괴롭고 자녀도 스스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 앞에서 단호하게 자신의 재산을 지켜야 하며 자녀가 독립하도록 도와야 가족이 조화롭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인품이 좋지 않은 노인은 사회에서 외면받습니다. 속담에 건강이 곧 복이라는 말이 있듯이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돈보다 중요하며 무형의 재산입니다. 노인들은 대부분 신체 건강의 중요성을 인식하지만 마음의 건강은 종종 간과합니다. 예를 들어 신체가 건강한 노인이 버스에서 청년에게 자리를 강요하거나 운전사에게 큰 소리로 주차를 요구하는 경우입니다. 몇 번은 노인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참을 수 있지만 계속해서 이런 태도를 보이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가족 내에서도 노인의 인품이 나빠지면 가풍도 악화될 수 있습니다. 가장 슬픈 것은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나빠져 병으로 거동이 불편해졌을 때 아무도 도와주려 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따뜻하지만 동시에 속임수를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노인들은 자신의 태도를 개선하고 다음 세 종류의 친구를 사귀어야 외롭지 않게 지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이웃입니다. 모두가 긴급 상황에 처할 수 있는데 그때 가장 먼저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이웃입니다. 특히 혼자 사는 노인에게 이웃과의 상호 돌봄 관계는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의사와 좋은 관계를 맺기. 나이가 들면서 병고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됩니다. 의사와의 만남이 잦아지게 되고 이는 불가피한 일입니다. 의사가 노인을 배려하는 것은 당연해 보일 수 있지만 노인이 적극적으로 의사의 조언을 따르고 이해하는 자세는 오히려 관계를 개선하고 자신의 정신적 안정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긍정적인 자신을 유지하기. 사람이나 세상의 변화에 불만을 가지지 않기 위해서는 마음속에 항상 따뜻한 빛을 간직해야 합니다. 돈을 쓰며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내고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복을 오래 간직하는 비결입니다. 셋째, 성격이 급한 노인은 불행을 자초합니다. 생물학자 다윈은 성격이 급한 것은 인간이 가진 가장 비열한 본성 중 하나다라고 말했습니다. 성질을 부리는 것은 진보의 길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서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매번 화를 내는 것은 행복한 삶을 한 걸음씩 멀어지게 만드는 일입니다. 생각만 해도 무섭지 않나요? 하지만 현실에서 많은 노인들은 무료로 제공되는 교통편을 이용하면서 버스가 낡았다거나 피곤하다고 불평합니다. 공원에서 산책하다가도 나무에 오르거나 잔디를 밟아 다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바둑이나 마작을 두면서 상대방이 너무 느리게 둔다고 불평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복을 알고도 누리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건강이 좋지 않은 노인 중 일부는 쉽게 화를 내며 자신의 건강을 악화시키거나 주변 사람들과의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화를 내고 남을 비난하는 것은 쉽지만 화를 억누르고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화를 줄이고 평온한 마음으로 일상을 보내면 평범한 음식도 더 맛있고 삶의 질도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돈이 많아도 행복을 보장해 주지 않으며 모든 시대에 걸쳐 이 원칙은 변함이 없습니다. 젊을 때는 열심히 돈을 벌고 노년에는 마음껏 쓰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삶의 진정한 표현입니다. 금이 왜 밝게 빛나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태양처럼 소중하고 태양처럼 아낌없이 세상을 따뜻하게 비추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 금처럼 따뜻하고 무욕한 마음을 품고 있어야 복이 가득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람이 60세를 넘기면 삶은 단순하게, 마음은 평온하게, 정신은 풍요롭게 살아야 합니다. 어떤 명언처럼 삶을 하나의 사명으로 보고 완성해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60세는 아직 나이가 많은 것이 아닙니다. 단지 직장에서 물러나 새로운 인생 여정을 시작할 뿐입니다. 동국대에서 은퇴한 물리학 교수 우여인은 70대에도 물리 실험을 통해 자신의 평생 지식을 나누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어쩌면 나이가 든 여자가 화면에 나오는 것이 신기하게 보일 수 있지만 나는 오히려 조금 쑥스럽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생명과 에너지는 유한하지만 정신은 무한합니다. 지혜로운 노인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는 욕심을 버리고 인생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을 압니다. 삶을 단순하게, 마음을 평온하게, 정신을 풍요롭게 하며 사는 것이 노년의 가장 이상적인 삶입니다. 첫째, 삶을 단순하게 하고 검소하게 산다. 예전 시인 이수통은 친구 허환원과 작별하며 이 노래를 남겼고 지금도 널리 불리고 있습니다. 이수통은 젊었을 때 연극, 미술, 교육 등 여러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었지만 노년에는 붉은 옷의 스님이 되어 은둔을 택했습니다. 어느 날 한 교육자가 찾아와 보니 그 앞에는 짭짤한 반찬 한 접시와 맑은 물 한 잔이 놓여 있었고 그 맛이 짜냐고 물었습니다. 스님은 짠 것에는 짠 맛이 있고 담백한 것에는 담백한 맛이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삶은 검소하고 간소하게 살아야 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함부로 쓰지 말고 아무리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해도 자제를 배워야 합니다. 화려함을 벗어던지고 가족 모임의 따뜻함과 자연과 함께하는 편안함을 즐겨야 합니다. 모두가 도연명의 삶을 동경하며 시골에서 한가롭게 지내기를 바라지만 실제로 그는 농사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고 그것을 즐겼습니다. 남쪽 들판을 개간하여 돌아가는 전원에서 생활하다는 그의 시에서 드러납니다. 유명인의 삶을 본 뒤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좋은 삶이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경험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지출을 최소화하면 한 달에 100만 원의 연금만으로도 충분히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남은 돈은 건강을 돌보거나 자녀에게 남길 수 있습니다. 쇼윈도 속 상품이 눈부시게 많아 보여도 실제로 필요한 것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수천 위안짜리 팔찌를 구매했지만 며칠 사용하지 않으면 금세 사용하지 않게 되고 자주 차고 다니며 노출될 경우 도둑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물건을 함부로 사지 않고 남의 권유에 넘어가지 않으며 불필요한 외식이나 폭식을 자제하는 것이 노년기에 필요한 자율적 태도입니다. 편안한 마음과 너그러움을 갖춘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항상 불만이 가득한 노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들의 직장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수입이 낮다며 불평하고 며느리가 충분히 효도하지 않거나 친정에 신경을 쓴다고 불만을 토로합니다. 또 손자가 너무 장난이 심해서 공부할 성격이 아니라며 아쉬워하고 이웃이 시끄럽다고 불평합니다. 모두가 세상을 각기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자신의 의견에 동조하라고 강요하는 것은 무리한 요구입니다. 자치통감에서 당태종에게 간언한 한 신하가 있습니다. 당신 곁에 간사한 사람들을 제거하십시오라고 권유하자 당태종은 이해하지 못하며 물었습니다.
간사한 사람이란 누구인가?
신하는 분노로 사람들을 시험해보면 당신에게 억지로 맞추려는 자들이 간사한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당태종은 멀리 두어라라고 답했습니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스스로 계략을 부리면서 남을 비난하는 것은 본질을 잃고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정에서 조부모 역할을 맡은 노인이 태도가 불량하다면 젊은 세대가 노인을 공경하거나 효도하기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노인의 가장 좋은 삶은 순, 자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역서는 진정으로 성숙한 사람은 탓할 사람이 줄어든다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간단한 이유 때문입니다. 모두 각자의 어려움이 있으며 우리는 그들의 삶을 반드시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60세가 넘으면 더 이상 유치한 실수를 하지 말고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도덕과 규범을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격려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은 더욱 아름다워지고 가정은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집 밖에서 쓰레기를 보더라도 즐겁게 치우고 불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바쁘고 나이든 우리는 여유, 시간이 많으니 쓰레기를 주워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도 이웃을 돕는 방법입니다. 시각이 다르면 결과도 달라집니다. 셋째, 정신을 풍요롭게 하여 자연스럽게 품격을 지닌다. 문학가 유종원은 영주로 좌천되어 힘든 삶을 살았지만 독서와 자연 감상, 글쓰기를 통해 자신의 정신을 다듬었습니다. 그는 자연이 오랜 세월 동안 이런 아름다운 경치를 외진 곳에 숨겨둔 것은 참으로 아쉽다고 썼습니다. 유종원은 삶의 어려움 속에서 수많은 문학 작품을 남겼고 그의 재능은 후세에 더욱 높이 평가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바닥에서 다시 오르는 힘이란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사람은 어느 순간 최저점을 경험하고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퇴직의 순간은 역할을 바꾸고 취미를 발전시키고 독서와 학문에 매진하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나이가 들면 시력이 나빠지지만 이것이 곧 인생을 성찰하는 시작이 됩니다. 여가가 무의미한 시간이 아니라 비워내고 내려놓는 시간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선생님은 교육을 통해 사람을 기르고 노인도 독서를 통해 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태고르는 시에서 삶의 빈 부분을 억지로 채우려 하지 마라. 음악은 그 빈 곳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완벽한 인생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작은 흠을 남겨둔 삶이 더욱 소중한 법입니다. 돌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면 조각상이 되고 가정에서 쓸모없는 물건을 버리면 집안이 환해집니다. 삶에서 여분의 생각을 버리고 단순함을 추구할 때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60세가 지나 머리가 휘어졌더라도 따뜻한 마음과 건강한 신체, 충만한 정신을 유지하는 것이 최고의 조합입니다. 셰익스피어는 모든 과거는 서문일 뿐이다고 말했습니다. 60세에 도달했다면 이제는 퇴직과 함께 과거의 삶을 정리하고 작별할 때입니다. 비록 완전한 퇴직이 아니더라도 이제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인생을 즐겨야 합니다. 몸이 허락하지 않는 무리한 일들을 자제하며 자녀에게 효도를 기대하기보다는 자신의 일상을 즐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노년기에 문을 잘 닫고 자녀에게 의존하는 마음을 줄여야 하며 과거의 자신과 이별하고 새로운 가족 운영 방식을 통해 더 나은 노년을 만들어야 합니다. 작가 왕얼더는 젊을 때 돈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 생각했는데 나이 들어서 보니 정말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당신 손에 몇 푼의 돈이 있다고 해서 노후가 걱정 없을 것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보통 스스로 계산해 보며 앞으로 20년을 더 살 수 있을 것이라 가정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가진 돈은 충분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기치 않게 30년을 더 살게 된다면 추가로 필요한 10년 동안의 생활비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혹은 예상보다 훨씬 장수하여 60세부터 40년을 더 산다면 아무리 계획을 세워도 사람의 수명을 정확히 예측할 수 없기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사람이 계획을 세워도 하늘의 뜻은 예측할 수 없듯이 오랜 삶을 위한 철저한 준비는 필수입니다. 우리가 80세에 이르렀을 때 자녀들도 이미 50대에 접어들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 자녀가 매달 몇백 위안을 부모에게 부양비로 드리는 것조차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자녀의 형편이 좋지 않아 5060대에 실직하거나 손자까지 문제를 일으킨다면 그때는 부모님을 부양할 여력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60세부터는 자신의 돈을 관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퇴직연금이 있더라도 저축이나 집이 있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끝까지 남겨둬도 좋으니 생전에 돈을 다 써버리지는 마십시오. 재정을 철저히 관리하고 자녀가 보기에 돈을 지키는 부모처럼 보일지라도 자녀가 부모에게서 돈을 얻을 수 없게 되면 스스로 돈을 벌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삶은 어려움 속에서 빚어집니다. 한때 부유한 유학생이 부모의 경제적 지원이 끊겨 자립하게 된 이야기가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소쥐라는 학생은 안후이 출신으로 유학을 떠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가정 형편이 나빠져 지원이 중단되었습니다. 잔혹해 보일 수도 있지만 1년 후 소쥐는 오히려 훌륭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작은 독신 아파트에서 룸메이트와 함께 사는 집으로 이사하고 논문 교정과 식당 아르바이트, 바텐더 일을 시작하며 자립하게 되었습니다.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으로 전락한 후 스스로 경제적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부모가 일찍 깨어나 재정관리의 문을 닫는 것이 오히려 자녀 교육에 도움이 됩니다. 월요일, 가정의 문을 잘 닫고 성인이 된 자녀와 부모는 각기 독립된 가정임을 이해하십시오. 자녀들이 나이가 들고도 부모 집에 계속 머무르는 것은 표면상 보기에는 잔인해 보일 수 있지만 이는 자녀들을 독립시키는 방법입니다. 특히 도시에서 세대가 함께 지내면 공간이 좁아지고 시끄럽고 번잡한 상황이 잦아집니다. 어르신들이 장을 보고 식사를 준비하는데 금전과 체력이 소모됩니다. 이런 상황은 60대 노인들에게 지친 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자녀가 성장하면 가정을 분리하여 자립을 유도해야 합니다. 제 고향에서는 결혼한 딸이 명절에 친정을 방문하면 이는 존경과 예의를 나타내는 문화로 아들이 명절에 부모를 초대하는 것도 효도의 표현입니다. 부모가 큰일을 준비할 때 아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수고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해주는 것이 현명한 관계 유지 방법입니다. 게으른 자녀에게는 어느 정도 냉정한 태도를 유지하여 자립을 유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몇 번의 냉담함이 자녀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화요일, 마음의 문을 잘 닫고 집착하지 마십시오.
부모와 자녀의 위치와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삶의 시각과 감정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과거의 방식을 고집하며 자녀에게 무리하게 원하는 것을 강요하는 것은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일하러 가고 싶다면 여행 경비만 지원해주고 더 이상 방해하지 마십시오. 노인의 가장 큰 고통은 자녀를 자신의 기준에 맞추려고 하는 집착이며 가장 큰 행복은 자녀의 인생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 우리 마을의 소류라는 청년이 한 눈을 잃은 여성을 배우자로 맞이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력적인 소류가 어울리지 않는 상대를 선택했다며 조롱했지만 소류의 아버지는 한 눈을 가진 사람이 오히려 사람의 본질을 더 잘 본다고 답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류의 배우자는 근면하고 효도하는 사람으로 소류는 작은 가게를 통해 마을의 부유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겉모습으로 판단할 수 없으며 인생의 시야를 넓히고 집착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우리는 가족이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노력합니다. 60세가 되면 부모는 가업의 중심 역할을 자녀에게 넘기고 자녀가 가정의 기둥이 되어 부모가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부모가 가정의 문을 닫으면 자녀는 밝은 미래를 향해 문을 열게 됩니다. 부모와 자녀가 각자의 인생에서 독립적이면서도 조화로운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비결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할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